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과거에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좀 저에게 있어서는 황당했던 경험이 하나 있어서 좀 한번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이 슬라이드 화면에 끄적여 보고자 합니다. 뭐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여기서 오늘 얘기하려는 이야기가 뭐냐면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미래에 대한 관심이라는 키워드와 관련해서 좀 실제 사례를 하나 좀 제가 소개를 해보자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학원에서 이제 한참 자격증 수업을 진행하던 중에 한 수강생이 실제로 벌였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 사실 수강생뿐만이 아니라 학부모님도 좀 심각하게 문제가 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유튜브에다가 제가 딱 이거를 썰을 풀려고요. 무슨 일이냐면 그런 일이 있었어요. 중학생이에요. 네. 그래서 중학생인데 이 학생이 가고자 하는 그 학교의 목표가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를 가는 게 그 학생의 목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담당 이제 학부모님도 상담을 통해서 자녀를 디지털 미디어고를 꼭 보내고 싶으니까 그거에 맞는 어떤 필요한 수업을 이제 해달라는 요청을 하면서 이제 학원 등록을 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해요. 수업은 제가 이제 필요한 자격증 수업에 맞는 거를 진행을 하는데, 이게 참 애매한 게 뭐냐면은 처음에는 그 담당 그 학부모님이 되게 사소한 거라도 학생 본인 말고 자기한테, 학부모인 자기한테 전화해서 상담으로 자세히 알려달라 뭐 그렇게 요청을 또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요청에 맞춰서 해준 작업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일단은 그럼 학생이 지금 취득한 자격증이 혹시 있냐 물어봤더니, 황당했던 게, 아니 되게 어머니가 한번 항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아, 학생에 대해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냐. 어? 여기 학원에 믿고 맡기는 이유가 디미고를 보내기 위해서 지금 필요한 어떤 점수 취득이나 뭐 자격증 취득 이런 것 때문에 보낸 건데 왜 별 연락 상담 전화도 없고 그러느냐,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막 질타를 하길래, 아, 뭐 죄송합니다. 예, 앞으로는 더 적극적으로 제가 상담을 자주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제일 황당했던 문제가 뭐였냐면, 그 첫 마디로 제가 운을 뗐던 게 그거였어요. 학생이 시험 본 자격증 중에 지금 취득한 자격증이 혹시 기존에 있느냐 물어보니까 있대요. 아, 그래, 자격증이 있느냐? 그러면은 어떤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지 알려달라. 제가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근데 이게 황당한 게 뭐냐면은 본인이 취득한 자격증을 학생 본인도 몰라요. 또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은, 그럼 또 학부모님은 또 알고 있냐? 학부모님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시험을 봐놓고 자격증 발급도 뭐 했는지 안 했는지조차도 제대로 모르고, 심지어 그 학생이 본 시험이 어떤 기관에서 주관하는 자격시험이었는지 종목명도 정확히 몰라요. 참 황당하잖아요. 아니, 그 디미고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그 어머님께서 자녀가 시험을 친 자격증이 어떤 자격증이고 그래서 자격증에 지금 등급이 몇 점인지도 모른대요. 그럼 도대체 학교를 보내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참 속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참 답답함이 밀려오더라고요. 뭐지? 아니, 그렇게 관심이 부족한 거 아니냐라고 질타했던 당사자가 정작 당사자 본인이 학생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게 없네. 그래가지고 어떤 일을 벌였냐면은, 모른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진짜 <laughs> 별짓을 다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아이핀 계정 어머님, 그 학부모님한테 그 학생 거, 된 거 정보 받아가지고 대신 확인 작업을 해줬어요. 취득한 자격증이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이 학생이 무슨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지 제가 그래서 확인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ITQ 무슨 자격증을 취득했다라는 걸 확인을 해서 오케이. 그럼 이게 일단 가산점 0.5점이 들어가니까 남은 0.5점만 그러면 준비하면 가산점 1점을 챙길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제가 이제 또 확인을 해서 그 학부모님한테 알려줬죠. 근데 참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학생 본인도 학습 태도가 상당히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괜히 관심을 안 가진 게 아니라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한 번 지적을 했던 건데 뭐냐면 수업을 받으려고 학생이 왔는데 컴퓨터 화면에 글자가 잘 안 보인대요. 컴퓨터 화면이나 받은 그 이제 유인물 글자가 잘 안 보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왜 안 보이냐? 그러니까 원래 눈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써야 된대요. 학생이 그렇게 당당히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역으로 이제 물었어요. 그럼 안경을 왜 안 썼냐? 이거 한 번 지적한 것도 아니고 무려 제가 그걸 지적을 두 번이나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두 번 지적을 하니까 학생이 기분이 상했는지 결국에는 집에 가서 학부모님한테 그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항의 전화가 오고 환불 처리를 해서 그 학생은 결국 학원을 안 나오게 됐습니다. 네. 제가 이 과정에서 지금 쭉 설명을 드리면서 뭐 정말 제일 진짜 황당했던 게 뭐냐면은 그렇게 본인이 어떤 그 본인의 자녀를 원하는 학교로 보내주고 싶은 심정은 알겠어요. 좋아. 그러면은 그 대의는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목적에 맞는 필요한 정보들을 학부모인 본인이 제대로 챙겨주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학생한테 위임을 한 것도 아니고 학원에다가 대고 일방적으로 학원 측에서 그런 걸 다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따지고 이 도대체 뭐 하는 모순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거를 딱 경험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그 학부모 밑에 있는 그 학생은 정말 불쌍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 왜 그러냐면 중학교 2학년, 3학년이면 어느 정도 판단력이 쓰거든요. 자기가 시험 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학생 본인도 몰라요. 제가 팩트를 짚는 거는 바로 이거예요. 근데 그 학생의 학부모님도 자기 자녀가 무슨 자격증 시험을 친 건지도 제대로 알지도 못해요. 그러면서 디미고를 어떻게 보내냐고. 앞뒤가 안 맞잖아요, 이게 벌써. 자, 참 그거 얘기를 들으면서 속으로 <laughs> 진짜 정말 답답하다라는 말이 막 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따로 어떤 자격증 시험인지를 몰라서 좀 대신 좀 이거 좀 찾는 것 좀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정중하게 부탁을 받으면 누가 안 도와주겠어요? 다 도와주죠. 네? 또 자기 또 그 등록한 학원생인데 당연히 찾아주는 역할이야 할 수 있죠. 근데 웃긴 건 뭐냐면 학생 본인에 대한 이 개인정보, 아이핀이라든지 뭐 어떤 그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지금 시험기관 사이트에 가입이 되어 있는 뭐 회원 가입이 되어 있는 계정 아이디라든지 그런 거를 학생 본인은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모른다야. 학생 본인은 몰라. 어머니가 다 챙기시기 때문에 어머니가 알고 계신데요. 이렇게 대답해요. 그럼 저는 또 어머니한테 또 전화해서 또 계정 막 물어봐서 또 확인해요. 그래서 계정 알려달라는 거 알려준 걸로 받아가지고 제가 대신 확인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자기 자녀의 관리를 첫 번째로 일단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게 그러니까 관심 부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예? 일단은 자기 자녀가 지금 친 자격증이 무슨 자격증을 땄는지도 모르고 학생 본인도 시험을 쳤는데 그 시험이 어떤 자격증인지도 제대로 기억을 못한다? 말 그대로 정말 그냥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예요. 관심 부족이에요. 관심 부족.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관심 부족이. 예? 모른다? 제일 무책임한 발언이죠. 제가 뭐 그 학생의 뭐 과거를 뭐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제3자 입장에서 본인이 시험 봤다고 하는데 어떤 시험 종목인지를 모른다? 그러면 내가 그거를 어떻게 찾아줘? 찾을 수가 없지. 솔직히 말해서. 객관적으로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진짜 이런 행동을 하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계세요. 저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 적어도 최소한의 매너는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
적어도 학생과 부모님의 사이에서 내가 지금 적어도 어떤 시험을 쳐가지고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생활기록부에 내가 뭐 결석을 뭐 몇 번을 했고 뭐 이런 걸 어떤 객관적으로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프로필은 자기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걸 남한테 찾아달라 그런다는 거는 참 이건 정말 무책임한 행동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갑자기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 정말 답답한 학생들 많아요. 실제로. 앞전에 뭐 유튜브로 또 찍어서 제가 이미 올린 내용도 있긴 하지만 또 어떤 학생은 회원가입을 전혀 할 줄 몰라서 실제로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회원가입 절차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도 없어가지고 공인인증서 발급도 혼자서 할 줄 몰라서 회원가입조차도 학원에 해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고3 학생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제가 그런 고3 학생을 실제로 만난 적이 있어요. 학원에 등록을 한 고3 학생인데 고3이 될 때까지 시험을 주관하는 기관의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조차 혼자 스스로 못하는 무지함을 드러낸 사례도 있었어요. 모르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적어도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 최소한 도움을 요청한다. 그러면 당연히 도와줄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먼저 요청했던 게 뭐였냐면 고3 학생한테 야, 공인인증서 그러면은 준비해서 가져와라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공인인증서를 그냥 일반 개인용 인증서로 가져와가지고 회원가입이 안 된 거예요. ITQ 시험이라고 하는 이 기관을, 시험 기관을 주관하는 데에서 KPC 자격 센터죠. 여기에서 요구하는 회원가입의 최소 요구 조건이 뭐냐면은 본인 핸드폰 명의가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아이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이핀 계정 가입을 위해서 범용 공인인증서가 필요해요. 이게 아마 한 4,000원에서 아마 5,000원 정도 하는 건데, 근데 범용 공인인증서인지 개인용 인증서인지도 제대로 확인 작업도 하지 않고 그냥 개인용 인증서를 냅다 가져와가지고 회원가입 선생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던져주고 갔습니다.
<laughs> 당사자 본인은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면서 배우려고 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제3자인 학원 측에 있는 직원한테 가서 툭 던지고 회원가입 좀 해주세요. 네. 회원가입 되겠습니까? 학생의 인적사항 주민번호 압니까? 제가? 몰라요. 학생이 옆에 자리에 같이 앉아서 옆에서 인적사항을 불러줘야 그래야 뭐 회원가입을 도와주건 말건 하는데 전혀 그런 정보는 알려주지도 않고 공인인증서만 그냥 딸랑 전달받고 회원가입 알아서 해주겠지. 정말 무책임한 태도 중에 하나였습니다. 정말 이거 와 진짜 이 두 가지 사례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답답하다고 생각되는 사례가 정말 많았어요. 진짜 지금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자격증을 준비 중인 고2, 고3 학생분들 계시면은 또 중학생분들도 계시면 제발 부탁인데 본인에 관련된 거는 본인이 관심을 가지세요. 관심 부족이라는 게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제가 안 그래도 오늘 이 키워드를 타이틀로 해서 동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는 이유는 하다못해 제가 오늘 저 기능사 시험 하나 응시해서 결과가 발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기능사 합격을 했는데 내가 그 기능사를 보는 거라든지 기능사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자격 시험을 치던지 간에 어떤 무슨 수능 시험이 됐건 어떤 뭐 공무원 시험이 됐건 무엇을 준비하던 간에 절대 부모님한테 맡기지 마세요. 학생 본인이 됐던 또는 학부모님이 됐던지 간에 학생 스스로가 일정을 관리하고 챙기고 체계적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을 본인이 직접 깨우쳐서 해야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려고 하면 남이 해주겠지 라는 생각이 깔리는 순간 이제 그 학생은 인생이 피곤한 겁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인생이 피곤해져요. 이 지금 사례를 보시면서 딱 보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이게 본인이 관심을 안 가지게 되면 주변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피해를 주는지 그 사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혹시나 제 그 유튜브 사이트 채널에 오셔서 동영상 강의를 보시는 분들 중에도 자기가 이런 타입의 어떤 그런 이제까지 사고방식을 가져왔다라고 했던 것 같다라고 많이 생각이 들면 지금 당장에 바꾸셔야 됩니다.
고쳐 나가셔야 돼요. 본인이 적어도 시험 치는 종목이 뭔지 정도는 알고 있자고요. 우리 학원 가서 그냥 시간 때우기로 앉아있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하고자 하는 과목이 뭐고, 아, 이게 시험 일정이 언제 언제 있는데, 아, 이 날짜에 시험을 직접 내가 회원가입해서 예약을 해야 되는 거구나. 최소한의 그런 기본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회원가입조차도 전혀 관심 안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이제까지 회원가입 대리로 가입해 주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속칭 바로 무관심이라는 겁니다. 무관심. 관심이 없으면은 이제 피해가 고스란히 본인한테 가는 거예요. 주변 사람한테 가거나. 아시겠죠? 네, 적어도 기본적인 거는 꼭 자기 스스로 챙겨서 하자고요. 예, 이상으로 조잘조잘 그냥 잡다한 이야기 좀 떠들어 봤습니다.